안녕하십니까. 방역 당국에 묻습니다. 이런 경우 격리시키는 근거가 무엇인지 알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직장 다닐 때부터 존경하면서 허물없이 지내는 친지 한 분에게서 오늘 메시지가 왔습니다. 엊그제 미국서 돌아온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 방역 당국이 납득할 수 없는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사하는 것 같아서 답답하다는 얘기였습니다. 21세기의 역병이라고 할 코로나19의 기세가 여전한 데다가 아프리카, 유럽 등 일부 지역에서는 전파력이 매우 강한 변종 바이러스까지 나타나고 있어서 우리 질병당국이 바싹 긴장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는 것으로 압니다. 피 회장은 3개월 동안 미국에 있다가 지난 5월 30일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했습니다. 귀국하기 전에 미국에서 두 차례에 걸쳐 모더나 백신을 접종했는데 이미 두 달이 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입국하기 사흘 전에는 PCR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고 방역과 관련되는 일체 증빙 자료까지 모두 챙겨가지고 왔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 즉시 PCR 검사를 또 하라고 요구해서 검사를 받았더니 역시 음성이었답니다. 그랬는데도 방역당국은 무조건 2주일 동안의 자가격리를 명령하고 격리가 끝난 뒤 또 PCR 검사를 받으라고 하더랍니다. 그 얘기를 듣는 입장에서도 심하지 않은가 싶기도 하고 불쾌하다는 생각이 다 들 정도였습니다. 미국에 있을 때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던 것도 아니고 멀쩡한 사람이 해외여행 전에 출입국에 필요한 방역 절차를 다 밟고 증빙 자료까지 꼼꼼하게 챙겨가지고 입국을 했답니다. 그런데 한국에 입국하자마자 코로나 환자 취급을 받는 기분이 들게 하다니 이게 제대로 된 절차인지 궁금하고 불쾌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입국하면서 PCR 검사 받고 2주 자가격리, 또 격리가 끝난 뒤 또다시 PCR 검사를 받으라고 하다니 이게 제대로 된 절차인지 지나친 것 아닌지 누구나 궁금하고 불쾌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피 회장은 질병당국에 항의라도 하고 납득할 만한 답변을 듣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내게 보내온 메시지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이런 경우 무슨 근거로 격리시키려 하는가? 본인은 3개월 동안 미국 여행 후 지난 5월 30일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한 내국인입니다. 귀국하기 전 두 차례에 걸쳐 모더나 백신을 접종받아 두 달이 경과됐고 입국 사흘 전 PCR 검사 결과 음성 판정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입국 즉시 PCR 검사를 요구해 검사해본 결과 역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당국은 아무 근거 없이 2주일 동안의 자가격리를 명하고 격리 후에도 PCR 검사를 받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방역 당국에 묻습니다. 나에 대한 격리 조치는 무슨 법적인 근거가 있는 것입니까? 감염병 예방법 42조는 1급 전염병 감염 의심자를 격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당국이 본인에 대해 감염 의심자라고 규정할 아무런 근거는 없습니다. 오히려 본인은 두 차례에 걸친 백신 접종과 입국 직전과 직후에 PCR 검사 결과 음성 판정으로 받았습니다. 감염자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아무런 판정 없이 감염병 의심자로 분류해서 격리 처분을 내리는 것은 당국의 의무를 해태한 위법 행위입니다. 따라서 당국은 감염병 의심자나 조사 거부자가 감염병 환자가 아닌 경우 격리를 해제해야 한다는 법 규정에 따라서 본인에 대한 감염병 환자 여부를 판별하고 격리 처분을 재고하기 바랍니다. 이상이 제가 받은 메시지 내용이었습니다. 아무리 근거와 이유가 있는 일이라 하더라도 특히 대민 업무의 경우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 이해하거나 납득하기 어려운 문제를 처리하면서 관계당국이 밀어붙이는 식으로 한다는 것은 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최근 정부 당국에서 일 처리하는 방식이 자꾸 거칠어지고 일방통행식이 아니냐 하고 불평하는 소리들이 많습니다. 그런 일을 당하는 입장에서는 개, 돼지 취급을 받는다고 불쾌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 감정이 쌓이면 정부가 하는 일에 대한 불신감과 저항감이 팽배해 간다는 사실을 심각하게 받아들여 고쳐야한다고 믿습니다. 결코 우습게 넘겨버릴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